천구백육십육 년까지 no one knew, 아무도 몰랐다. that이라는 사실을. 이 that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이 됩니다. 무엇을 몰랐냐면 어, 무구정광 대다라니 경이라고 되어 있고 컴마로 동격으로 이제 꾸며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뒤에서 동격으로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된 문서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인쇄물인 무구정광 대다라니 경이 있다는 것을, 어디에? 그 한국의 경주의 불국사의 함 안에 있다는 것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봐줘야 될 것은 that이 접속사 that이라는 것, 그리고 컴마로 이 명사를 동격으로 꾸며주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 lay가 자동사 lie의 과거형이라는 것. 그래서 lie가 놓여 있다, 있다 이렇게 뜻이 돼서 이것의 과거형으로 lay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가장 오래된 인쇄물이 무구정광 대다라니 경이 경주의 불국사의 함 안에 있다는 것을 아무도 몰랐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전 세계의 전문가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that이라는 사실에. 어, 천이백 년도 더 된 전에, 맞죠? 천이백 년 전 이상의 인쇄된 그 문서가 여전히 있다는 것, 있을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단 주어가 s가 붙어서 복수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was가 아니라 were이 왔고, 그리고 이 전문가들이 충격을 준 게 아니라 충격을 받은 거, 충격을 느낀 거기 때문에 피피 형태가 왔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that이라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이백 년 또 더 된, 맞죠? 천이백 년 전인데 그게 이상이니까 더 된 그런 인쇄된, 수동이 와야 되죠. 인쇄된 그런 문서가 여전히 있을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앞에 있는 전문가들을 뜻하는 거겠죠. 그들은 훨씬 더 놀랐습니다. 그 종이가 함에서 꺼내졌을 때. 자, 여기에서도 피피 형태가 온 이유는 그들이 놀라움을 준 게 아니라 놀라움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동이 왔고 even 같은 경우에는 비교급을 강조해 주는 거죠. 그래서 훨씬으로 쓰입니다. 훨씬 더 놀랐다 가 되고, 그리고 수동이 왔죠. be 피피 형태가 온 것은 앞에 종이기 때문에 종이가 꺼내어지다 수동으로 왔습니다. 어, although는 비록 뭐뭐지만이죠. 그 문서가 비록 어, 서기 칠백오십일 년 전에 인쇄되었지만 그것은 여전히 완벽한 상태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역시 문서가 왔기 때문에 수동으로 와 있습니다. 인쇄되어지다. 이 발견은 증명했습니다. that이라는 사실을. 목적어로 쓰인 거죠. 그래서 접속사 that이 됩니다. 어떤 사실을 발견했냐면 종이 만드는 기술이 언제 통일신라시대의 종이 만드는 기술이 더 발전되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뭐보다? than은 뭐뭐보다입니다. 그래서 일본이나 중국의 그것보다도 발전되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여기에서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일본이나 중국의 종이 만드는 기술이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받아주는 거고 단수 형태이기 때문에 those가 아니라 that이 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모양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컴마가 있고요. 새로운 문장이 시작됩니다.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면 원래 접속사로 시작을 해야 되죠. 그래서 and가 와야 되고 그리고 대명사가 오게 됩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일본과 중국을 받아줄 수 있는 them이 오게 되겠죠. 그래서 원래 문장은 and both of them 이렇게 오게 되는데 이 and랑 them을 합쳐서 관계대명사 which로 만들었습니다. 관계대명사라는 게 접속사랑 대명사를 합친 게 관계대명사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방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다 펼쳐서 써도 되고 요 두 개를 합쳐서 both of which로 써도 됩니다. 그래서 일본과 중국 그 둘 다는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매우 발달된 종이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 종이가 지속될 수 있을까요? 천년도 더 넘게, 천년 이상 동안 어떻게 이 종이가 지속될 수 있을까요? 뭐뭐 하지 않고도, without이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 형태가 이렇게 와줍니다. 병렬이고요. 그래서 음, 분해되거나 그다음에 손상되지 않고도 라고 되어 있죠. become은 뭐뭐 되다라서 뒤에 피피가 와서 뭐뭐 되어지다가 왔습니다. 그래서 damage가 피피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분해되거나 손상되지 않은 채로 그렇게 오래 지속될 수 있을까? 비밀은 있다. 어디에 있냐면 한지의 놀라운 물리적 특성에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했던 lie가 여기 또 나왔죠? 아까는 이렇게 과거형으로 썼고요. 비밀은 한지의 놀라운 물리적 특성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ing인 이유는 이 한지가 놀라게 만드는 거죠. 그죠? 놀라게 만드는 특성이기 때문에 ing를 써줍니다. 능동으로. 한지는 그리고 be made from이었네요. 만들어진다. 뭐뭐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뒤에는 재료가 오게 됩니다. 원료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당나무의 껍질로 만들어집니다. 전통적으로. 어, A number of 같은 경우에는 많은이란 뜻이라서 뒤에 무조건 복수 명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그 나무 껍질은 be made into는 이제 결과물이 뒤에 나오게 됩니다. 뭐뭐로 만들어지다. 종이로 만들어집니다. 아까 be made from과 차이점이 있죠. 얘는 만들어지기 전에 원료를 뜻하는 거고 얘는 만들어지고 나서 결과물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나무 껍질이 종이로 만들어집니다. 어떤 종이로 만들어지냐면 매우 튼튼하고 찢기에 힘든 종이로 만들어집니다. 이 that 같은 경우에는 앞에 a paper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죠. 그래서 선행사가 있고 뒤에 동사가 바로 나오기 때문에 주어 자리라고 볼 수 있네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튼튼하고 찢기에 힘든이라고 되어 있고 이 to tear 같은 경우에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겠죠. 왜냐하면 찢기에 힘든 이렇게 힘든이라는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아, 형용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수식하는 부사적 용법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형용사를 수식해 줄 수 있는 거는 부사밖에 없죠. 그래서 부사적 용법의 형용사 수식하는 to부정사가 왔습니다. 반면 서양 종이는 시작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서양 종이는 펄프로 만들어지는데 분해되기 시작한다. 그리고 사용할 수 없게 되기, 된다. 이렇게 되죠. 백 년이 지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는 이 서양 종이가 되고요. 동사는 이렇게 두 가지가 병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양 종이는 분해되기 시작하고 백 년이 지나면 사용할 수 없게 된다. 이렇게 병렬이 됩니다. 그래서 둘 다 단수 모양이 같습니다. 그 다음 가주어 it, 진주어 to가 왔습니다. 이해하는 것은 쉽다. 그리고 이제 이 문장은 간접 의문문이 되겠죠. 의문사, 주어 동사, 의주동 어순이 왔습니다. 이해하는 것은 쉽습니다. 무엇을? 왜 한국인들이 <clears throat> 한지에 대한 그런 오래된 속담을 만들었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쉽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접 의문문 문장이 목적어로 쓰였죠. understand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명사절이죠. 종이는 천년 동안 지속됩니다. 반면 실크는 오백 년 동안 지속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실크, 그러니까 비단보다 종이가 더 오래 가네요. 그래서 in addition to는 뭐뭐뿐만 아니라 뭐 게다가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것뿐만 아니라 지속되는 것에 더해서 한지는 열과 소리를 유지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in addition to에서 to가 전치사 to기 때문에 뒤에 명사 형태가 온다는 거. 그래서 ing가 붙었다는 거.
그래서 한지는 열과 소리를 어, 유지를 시켜주는데 하지만 공기는 그것을 잘 통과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allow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하게 하다, 목적어가 to 하게 하다라는 오형식 동사죠. 그래서 목적어가 to 하게 하다라는 뜻이고 it은 한지를 가리키기 때문에 어, 공기가 한지를 잘 통과하게 해줍니다. 그러면 한지의 특징은 뭐죠? 열과 소리는 잘 보존하면서도 공기는 잘 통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종이는 또한 흡수합니다. 물과 잉크를 매우 잘. 그래서 번짐이 there is no 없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특징이 나왔죠. 물과 잉크를 잘 흡수하기 때문에 잘 번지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